안녕하세요. 다이어트 코치 은하수입니다. 오늘은 저속 노화, 역노화, 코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첫 번째 방법은 스팀타월로 사용하는 거고요. 두 번째, 스팀타월 후에 온병 마사지, 그리고 온병 마사지 후에 손 오일 바르고 손 마사지, 그 다음에 네 번째, 발성, 얼굴, 얼굴 안면 근육을 활용한 적극적으로 사용하기 위한 발성법, 그리고 다섯 번째 온수 세안이 있는데요. 있습니다. 다섯 가지에 대해서 제가 하나씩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스팀타올은 두 장이 필요한데요. 이거 반으로 접고 삼 등분을 다시 접어서 비닐에 넣어서요. 전자레인지에 하나당 이 분 정도, 두 장을 하면 사 분, 삼 분 삼십 초 해도 되고요. 살짝 뜨겁게 느껴질 정도로 가열을 해야 돼요. 이렇게 해서 접어서 두 장을 전자레인지에 넣으면요. 넣고 코를 중심으로 위에 한 장, 아래 한 장, 두 장을 놔요. 놓고 마른 수건을 그 위에 덮어요. 덮고 그 코를 살짝 수건을 넣어서 이렇게 넣어서 코를 살짝 들으면 코로 숨을 쉴 수 있거든요. 그때 덮어놓고 숨을 쉬면서 숨을 쉴 때요. 호흡법이, 호흡법이 중요한데요. 호흡법은 사 초 들숨, 이 초 쉬기, 팔 초 날숨을 쉬면 되거든요. 날숨은 입도 살짝 열어놓으면 입도 열, 쉴 수가 있어요. 그렇게 쉬시면, 근데 흉부 호흡을 하셔야 돼요. 사 초를 들쉬면, 들숨 쉬면서 최대한 흉부를 부풀려야 돼요. 천천히 쉬니까 배를, 저희 엄마는 흉부 호흡을 하라 했더니 배만 볼록하게 하거든요. 나이 드신 분들은 여기 갈비뼈가 상체가 이 체중 중심선을 귀, 어깨, 엉덩이, 무릎, 복숭아뼈 일자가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휘어 있어요. 여기가 갈비뼈 늑간이 협착이 되었기 때문에 숨을 쉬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일반 성, 사람들은 사 초 들숨을 쉴 수 있지만 나이 드신 분들은 사 초 들숨 쉬기가 힘들거든요. 그래서 중력을 받지 않는 자세, 누운 자세는 다 같이 평지잖아요. 이것도 펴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들숨 쉬기가 흉부 호흡을 하기가 용이해요. 그래서 바닥에 누워서 하라고 하는 거거든요. 중력을 받지 않는 바닥에 누워서 하셔야, 중력을 받는 자세에서는 잘 안 돼요. 그래서 이거 숨을 크게 들, 들숨을 쉬어야 하는 이유가 나이 드신 분들은 이렇게 됐기 때문에 숨을 짧게 들숨 쉴 수밖에 없고 내, 내, 날숨도 짧게 쉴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 몸에 필요한 산소를 공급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여기도 실제로 먼저 흉부를 가장 먼저 스팀 타월로 하고 온병으로 해서 요 늑간 간격을 마사지 충분히 확보를 해서 폐활량과 심장을 먼저 하는 게 중요해요. 제가 그래 폐활량법을 포스트를 해놨는데 그거 참조를 하시고, 다음에 일단 오늘은 코, 목도 확보를 해야 여기 영향이 가는 거, 목, 경추 C커브를 확보를 해야 혈액 산소 공급, 혈액 공급이 되기 때문에 그게 최우선이긴 해요. 그런데 여기 일단은 타월을 쓴, 한 다음에 오 분 뒤에요. 타월을 오 분 정도 하면 타월을 씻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해서 눈을요 문질러요. 눈을 문지르면서 타월로 문지르면서 살짝 눌러서 눈을 타월을 위에 두고 누른 다음에 눈 동자를 살짝 아프도록 눌려야 돼요. 그래야 근육이 늘어나는 효과가 있거든요. 그러면서 눈 근육을, 눈을 이렇게 한 바퀴 최대한 좌우로 천천히 최대한 원을 크게 그린다 생각하고 그려주면요. 여기 코에 이상이 있을 경우는 눈, 코, 입이 다 연결되어 있거든요. 우리 몸은 원피스예요. 한쪽만 문제가 있을 수가 없어요. 코에 부비동이 여기가 막혀 있으면 비염 같은 게 생기고요. 그리고 여기 근육이, 안면 근육이 중앙으로 다 집중이 돼요. 짧아지면. 이걸 최대한 늘린다고 생각하고, 이게 힘줄 근막, 힘줄 인대가 단단하거든요. 그냥 마사지로는 잘 늘어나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스팀 타월로 마사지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하는 이유가 그거예요. 이완시키기 위해서. 그런 다, 그런 다음에 그래야 여기 따뜻해야 이게 확장이, 혈관이 확장이 되면서 노폐물이 빠지거든요. 그리고 혈관이 활성화될 때, 이게 움직일 때, 연동 운동이 될 때 림프, 림프계가 활성화되기 때문에 노폐물이 배출이 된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그때 근육을 움직이면서 제가 하는 게 스트레칭을 병행해야 돼요. 순간 일시적으로 열기에 노출시키는 장수법을 활용을 하는 건데 거기에 플러스 스트레칭이 더해지는 거거든요. 스트레칭이 돼야 근육이 늘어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렇게 하고 늘리고 이 눈에 노폐물이 가장 많이 쌓이거든요. 그 근육들이 길어지면서 짧아진 만큼 노폐물이 많이 정체됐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내 얼굴에 부종이 많다. 그 얘기는 근육이 감소되어서 노폐물이 정체되어 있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하시고 스팀 타월로 눈을 하고 볼도 이렇게 해서 다 시간이 되면 식으면 꺼내서 안을 또 펼치면 펼쳐서 또 하면 따뜻하거든요. 그렇게 따뜻하게 또 문지르고 눈도 또 그렇게 눈을 이완을 시켜요. 눈동자를 눈의 부종을 빼는, 빼면 눈이 여기 노폐물도까지 다 쌓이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부종이 되면서 부비동이 그 비어야 되는 공기 그게 제 역할을 못하는 게 근육이 수축이 되니까. 그래서 이리 멀리 보내주고 원래 길이를 확보하고 안면 근육을 확보를 다 해야 그 부비동도 제 기능을 할 수 있어서 뇌와 눈 건강을 눈, 뇌와 눈이 건강해질 수 있고 비염, 축농증도 개선이 되고 예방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 안면 근육은 그렇게 되면 이 노폐물이 목으로 빠지잖아요. 목 근육도 활성화되니까. 그래서 이 안면 근육이 가장 중요해요. 뇌도 활성화시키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 타올을 그렇게 해서 하고 나면 두 번째, 이제 온병할 때는 이렇게 오일을 발라서요. 얼굴에 도포, 손에 도포해서 같이 도포하고요. 병은, 이 병은요, 전자레인지에 일 분, 일 분 삼십 초, 이 분 할 경우에는 면장갑을 끼고요. 두피를 먼저 하고 어느 정도 식었을 때, 데워보고 괜찮을 때 살짝 뜨겁게 느껴질 때 얼굴을 하시면 되거든요. 그러면 여기가 얼굴도 이 길이가 짧아지잖아요. 중력을 받아서 점점 키가 줄어들듯이 이게 근육이 짧아지면 여기도 짧아져요. 짧아져 근육이 감소됐다는 뜻이기 때문에 근육 감소는 길이가 짧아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넓이가 커질 수는 있지만 넓이가 커지면 길이가 짧아져요. 그래서 너무 키우는 웨이트가 좋은 게 아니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체형은 무너져요. 키가 작아지죠. 짧아지면.
그래서 느리려면 느려야 돼요. 웨이트 무거운 걸 하지 마시고 느려라. 그래서 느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이게, 이게 돼야 되고 이게 하는 이 관절 가동성을 확보를 해야, 얼굴도 관절 가동성을 확보를 해야 이 근육이 확보가 되거든요. 그러면 주름이 저절로 안에 수분이 채워지면, 수분이 채워지면 노폐물이 빠지겠죠. 그러면서 근육이 생기는 거예요. 그렇게 이렇게 아 한 다음에요. 이렇게 막 움직이면 근육이 웨이트하고 똑같아요. 웨이트 트레이닝. 느렸다 짧아졌다 아 하고요. 턱도 여기 턱선도 개선이 되잖아요. 누워서 하면 심장에서 이렇게 올라가는 중, 중력을 거슬러서 올려보내는, 보내기가 힘들거든, 혈액, 혈액을요. 그래서 이렇게 중력을 안 받는 자세에서 혈액을 충분히 보내면서 해주는 게 중요해요. 효과가 좋다는 얘기예요. 아, 여기 이 공간을 확보를 해야 여기 주, 근육이 채워져서 팔자주름, 그리고 이 공간을 확보를 해야요. 해야 이 코가, 매부리 코가 점점 길어지죠. 저도 지금 매부리 코 상태인데 살, 솔직히 전에는 진짜 이 콧구멍이 안 보일 정도로 길었거든요. 근데 여기 공간 근육을 확보하면서 얼굴 길이가 길어지면서 코가 다시 올라갔어요. 길어지니까 당연히 위로 길어지고 옆으로 좁아지는 노폐물이 빠지면서 그 효과가 나타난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모공이 제대로 열렸잖아요. 그 다음에 다시 또 오일을 도포를 해요. 그런 다음에는 손으로 눈, 눈에 노폐물이 가장 많거든요. 눈 부종이 있는 분들은 특히 눈 위에부터 이마까지 여기도 다 여기 불룩하잖아요. 그리고 이 밑에도 불룩하잖아요. 근육이 없고 지방으로, 지방, 큰 지방과 나쁜 노폐물이 쌓이면 여기도 부해요. 전체적으로 온병을 한 곳에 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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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한 다음에 계속 해요. 그러면 실제로 노폐물 모래알 같은 게 나오거든요. 배 위에 가슴에 타월을 놔두고 닦고 오일을 다시 도포해서 하면서 닦아내고 오일 도포하고 닦아내고 그렇게 하셔요. 너무 욕심 부리면 피부가 진짜 망가져요. 저는 아마 열 번 정도 이게 벗겨진 것 같아요. 너무 욕심 부리다가 그래서 그냥 하루에 십 분, 십오 분만 이렇게 해주시면 대신 적게 먹어야 되겠어요. 쌓인 노폐물을 배출시키려면 오늘 필요한 이 있는 노폐물, 노폐물도 솔직히 지방과 나쁜 단백질이기 때문에 이걸 빼내려면 물이 많이 들어가고 오늘 칼로리보다 적어야 어제 걸 쓰거든요. 그래서 소식을 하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체수분이 뺏기면 안 되니까, 체수분이 뺏긴다는 얘기는 노폐물 빼낼 수분이 없다는 얘기고 근육에 채울 수분이 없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물을 충분히 드셔줘야 돼요. 물을 평소보다 두 배로 드셔야, 드셔야 돼요. 따뜻하게 할, 일시적으로 노출을 한다는 얘기는 그만큼 체온을 상승시키기 때문에 수분 소실량이 많아요. 그래서 많이 먹어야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요, 발음인데요. 발성. 다 이완됐잖아요. 그러면 이제 얼굴이 이완됐으니까 활성, 이게 다 했으니까 이제 발성을 해야 되겠죠. 발성법은 세 번, 세 번째 발성법, 손, 손 마사지 했죠. 네 번째 발성법. 발성법은요, 들숨 사 초, 얼굴 안면 근육 활성화 방법인데요. 그게 발성법이에요. 들숨 이 초 쉬었다가 날숨 팔 초를 쉬고, 그때 어떻게 하냐면 날숨을 쉴 때 발성을 가부터 하까지 해주는 거예요. 가, 갸, 거, 겨, 고, 교, 구, 규, 그, 기 보이죠? 제가 이렇게 나시를 입고, 옷 입고 하는 이유가 안면 근육이 활성화되어야 이 목으로 지나가는 신경, 기도, 식도 이 모든 신경과 혈관, 기도, 식도가 여기 돌게돼서 뻥 뚫리거든요. 이 근육이 감소되면 목소리도 변화가 돼요. 성대 이 근육도 감소되고 삼킴근도 감소되고 식도근도 감소되기 때문에 나중에 삼키기가 힘들어져요. 그래서 제가 치매 있으신 분들이 발음이 다 안 되는 것 아시죠? 이 근육이 다 활, 없어졌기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이 자세가 안 되는 거예요. 여기가 받쳐줘야 아래도 다 모든 근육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설 수가 있어요. 이걸 못 받치면 어깨하고 쇄골, 목, 여기 얼굴 이 근육이 감소되면 여기도 받칠 수가 없게 돼요. 그래서 많이 웃으라고 하는 이유가 하 하면 하, 이 보이죠? 하 올라가죠? 하. 이 전신 상체가 다 쓰이거든요. 그래서 하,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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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펴, 파, 펴, 포, 표, 부, 뷰, 프, 비 이렇게 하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도 스팀 타월로 하시면 되고, 목은 다음에 건강할게요. 여기 하고요. 사실 심폐가 가장 먼저 해야 되고 그 다음 목, 그 다음 해야 되는데 오늘은 지금 봄이니까 이게 이 비염 같은 게 많잖아요. 비염도 이 코가 좌우 한쪽만 있는 경우는 이게 눈이 코가요. 눈이 한쪽 이렇게 윙크가 양쪽 다 똑같이 되어야 돼요. 시력이 다르거나 입이 좌우 비대칭인 경우는요. 또 코에 영향을 미치거든요. 청력도 마찬가지. 그래서 대칭을 이루는 게 중요합니다. 코도 한쪽만 있을 경우는 한쪽이 문제가 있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근육을 얼굴 대칭을 만들어주면 눈, 코, 입, 귀 건강은 문제가 없다고 보셔야 되고 뇌의 컨트롤 영역도 그만큼 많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제가 코, 이 안면 근육 활성화할 때 코 건강만 중요한 게 아니라 이게 활성화되어야 코가 뻥 뚫리고요. 그리고 가장 먼저 마지막에 거꾸리에 딱 하면 확실하게 역중력을 딱 하잖아요. 뻥 뚫려요. 한번 해보세요. 안 그러면 그 밥 지을 때 쌀뜨물 받은 그 냄비에 넓, 냄비에 담아 놓고요. 이렇게 흉부호흡을 하면서 하면 여기 눈 안구건조증도 그 다음에 한 다음에 마사지를 해주고 코도 마찬가지 그렇게 스팀을 한 다음에 마사지를 해주면 이 근육이 이완되기 아주 쉬우니까 코 역노화, 눈 역노화, 물론 여기도 근육이 안면되니까 결국 동안까지 되니까 역노화, 저속노화 모두 가능할 것 같습니다. 꼭 해보시기. 그리고 거꾸리는 각도 맞춰서 사용하시면 되니까 거꾸리 사용 활용법은 다음에 다시.